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은 축복의 원리? <laughs> 이런 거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면 좋겠는데요. 우리는 정말 축복받기를 원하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잖아요. 우리가 우리 육체의 자녀한테도 정말 축복 주기를 원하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오죽하시겠어요. 게다가 우리는 뭐 연약하고 또 능력 부족으로 자녀에게 아무리 축복을 주고 싶어도 다 못하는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면 그 자녀에게 정말 귀한 것을, 최고의 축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 코드가 안 맞다는 거죠. 오늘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원리가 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오늘 새벽에 이 본문을 통해서 혼자 부흥회를 했는데요. 제 삶의 스토리를 통해서 이 내용이 좀 더 쉽게 전달이 되면 좋겠어요. 자, 우선 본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제단에 기름을 부어서 제단을 거룩하게 하던 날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바친 제단 봉헌 제물은 모두 은 쟁반이 열둘, 은 대접이 열둘, 금잔이 열둘이다. 은 쟁반 하나의 무게가 백삼십 세겔이고 은 대접 하나의 무게가 칠십 세겔이므로 그릇의 은은 성전 세겔로 모두 이천사백 세겔이다. 향을 가득 담은 금잔은 모두 열둘인데 금잔 하나가 성소의 세겔로 십 세겔씩 나가는 것이므로 금잔은 모두 백이십 세겔이다. 자, 드디어 성막이 완성되고 성막 봉헌을 할 때 열두 지파가 드렸던 헌물에 대한 요약 내용이에요. 자, 우리 어제 본문에서 이 바치는 그 예물, 동일한 예물이 열두 번 반복해서 드려지는 거 봤죠? 그 반복 패턴을 통해서 모든 지파가 하나님 앞에 동일하다는 메시지를 강력하게 주셨어요. 자, 우리가 잘 이해했는데 여기 다시 한번 또 반복하고 있어요. 이 지금 이거 두 번째 반복이 아니라 일 절에서 보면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였다 이러면서 그 내용이 시작이 되고, 또 십 절에 제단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던 날에 이러면서 두 번째 또 반복이 되거든요. 지금 세 번째 제단에 기름을 부어서 제단을 거룩하게 하던 날, 똑같이 이렇게 세 번 반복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자꾸 반복을 하실까요? 네, 맞아요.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 반복은 지금 칠 장 안에서만 되는 게 아니에요. 민수기 전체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민수기 일 장에 군대 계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때도 이런 패턴으로 세 번 반복이 되어 있었고요. 이 장에는 이제 지파별로 성막을 중심으로 배치도를 얘기하잖아요. 그때도 이렇게 동일하게 세 번 반복이 되어 있어요. 삼 장에도 레위인 계수가 나오는데 그때도 세 번 반복되고, 오늘 칠 장에서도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거죠.
혹시 민수기 책 제목의 의미가 무엇인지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첫날 했었는데요. 네, 맞아요. 히브리어로는 광야에서이고 헬라어로는 수를 세다라는 의미잖아요. 자, 히브리어 광야에서, 이 책의 이름이 광야에서, 그러니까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 민수기예요. 광야는 어떤 곳인가요? 네, 물하고 길이 없는 곳이에요. 낮에는 뜨거운 태양 아래, 밤에는 강력한 추위 아래, 또 그 들짐승들의 위험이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 없이는 살 수 없는 곳이 광야이죠. 반대로 얘기하면 길이 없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과 정말 찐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광야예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이 이 광야에 있어요. 그럼 그 두 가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싶어 하시겠죠. 하나님은요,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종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이제는 너희가 노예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 백성이다, 이 정체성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게다가 예전에 그들의 삶의 주인은 누구였어요? 바로였어요. 바로가 죽이면 죽음을 당하고 안 보이는 하나님은 사실 그들의 삶하고는 조금 멀었죠. 조상들에게만 나타나는 하나님이었으니까요. 근데 이제는 달라졌잖아요. 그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이제 바로가 너의 삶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생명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있는 성막, 그들의 중심이 되는 성막은 너무나 중요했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니까요. 사실 이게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구약적인 표현이잖아요. 이 성막을 중심으로 자기 위치를 정하고 또 질서와 순서를 유지하면서 연합하는 삶을 가르쳐 주시잖아요. 또 동일한 헌물을 드림으로 해서 각자 부르신 자리가 다르고 맡은 사명이 다를지라도 너희는 동등한 내 자녀이다, 이걸 알려주셨잖아요. 제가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에베소서 이 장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한번 볼게요. 십구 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단어가 강렬하게 오더라고요. 왜요? 지금 우리 오이패밀리 사역이 가족이 되어주는 거잖아요. 한 가족이 되는 거잖아요. 그도 그리스도 안에서요. 그러면서 지난 토요일 장면이 떠올랐어요.
우리가 힘을 합쳐가지고 자립준비 청년들, 우리 조카들을 위해서 이모집이라는 공간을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수, 금, 토 이렇게 아이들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 식사는요, 그냥 밥을 먹는 정도가 아니라 그 밥을 같이 먹음으로 해서 관계를 만들고 그 아이들의 필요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알아서 정말 제대로 그들을 케어하기 위해서 그 시작점인 거예요. 게다가 밥을 같이 먹어야 진짜 가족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그 밥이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저에게 수많은 손님 치르는 것을 훈련시키셔가지고 또 청년들을 많이 먹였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아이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메인 메뉴는 제가 정하고 이제 그 나머지 그 메뉴들은 우리 이모님들이 정하고 같이 동역을 하는데요. 지난주 토요일 주제가 고기카세였어요. 아이들에게 일단 고기를 먹여야 되고 건강하게 이제 식습관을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평소에는 아이들이 뭐 각자 채를 먹는데 그 밥이 뻔하잖아요. 상상이 가잖아요. 우리 자녀 있으니까 다 알잖아요. 그래서 그날만큼은 정말 정성스럽게 조카들이 집밥을 먹는 날이에요. 근데 그 아, 조카들이 사실 그 먼 데서 또 토요일 날 그 이모집을 온다는 사실은 거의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 정말 정성껏 준비를 하는데 이번에도 이제 맛있는 고기를 이제 부위별로 한 번에 가니까 고기 없어가지고 진짜 이틀에 시간을 쪼개서 <laughs> 가가지고 맛있는 고기를 샀는데 조카들이 막 예약한 것보다 더 많이 온다는 거예요. 당일 되니까. 근데 진짜 감사하게 하나님이 진짜로 딱 때에 맞춰서 공급하시잖아요. 명절 선물로 한우가 들어온 거예요. 집에 있는 한우 다 털어가지고 이제 이모집으로 갔죠. 그래서 부위별로 이게 어떤 부위라는 거 설명해주면서 또 부위별로 굽는 정도가 좀 다르거든요. 그 굽기에 맞게 딱 맞춰서 구워주면서 또 어떤 소스에 찍어 먹냐에 따라서 맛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 소스도 소개하면서 이렇게 소개해주면서 그게 이제 오마카세인데 그 고기카세를 해주니까 어, 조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식사 담당 이모들이 뭐 밥을 너무 정성스럽게 차려주시고 반찬도 너무 맛있게 해주시니까 그게 조합이 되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먹어도. 네, 그렇게 식사를 즐겁게 하고 자기 삶을 나누는 시간이 있거든요. 근데 한 조카의 고백이 너무 가슴에 남는 거예요. 물론 모든 조카가 다 감동이었지만 그 조카의 고백이 이모집의 의미를 아주 명확하게 얘기해 주더라고요. 우리 조카 말이 자기는 그 아이고 또 거의 은둔형이래요. 그래서 뭐 이제 일정이 없으면 거의 집에서 꼼짝을 안 한대요. 집 밖에 안 나온대요. 그리고 집에 있어도 뭐 혼자서 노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침대에 누워서 꼼짝도 안 하고 누워 있대요. 뭐 보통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이라도 하잖아요. 그것도 안 한대요. 진짜 숨만 쉬고 있대요. 그런 자기에게 자기 집에서 한 시간이나 걸려서 이모집에 오는 건 거의 기적 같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평소에 삶이 그렇게 누워서 있다 보니까 체력도 떨어지고 뭔가 이게 하려는 의욕도 떨어지지 않겠어요? 뭐 그러니까 평소에 또 그러니까 사실 이모집 일정이 있어도 오기 전에 망설여진대요. 아, 나 진짜 또 가야 돼 막 이러면서. 근데 매주 정성껏 사랑 가득한 집밥을 생각하면 오게 된다는 거예요. 힘을 내서요. 우리 조카들 중에는요, 그 청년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아이들이 은둔형이고 또 무기력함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어, 이름 나면 되지 뭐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들의 삶 자체가 출발부터 다르기 때문에 또 키워지는 환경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는 그 아이들을 일으켜야 돼요. 방에 꽁꽁 숨은 아이들을 끄집어내서 정말 살려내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가는 그 아이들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사랑이에요. 우리나라 복지시설 너무 잘 돼 있고 수많은 프로그램이 있지만요, 아이들이 거기에 반응하지 않고 이 못 말리는 이모들의 사랑에 반응하잖아요. 성경이 말해주잖아요. 사랑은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게 해요. 이 위대한 일, 정말 이 멋진 일을 혼자서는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함께니까 가능하잖아요. 그냥 함께도 아니고 우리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각자 부르신 위치에서 우리 역할을 질서 있게 연합해서 사랑으로 할 때 이 기적이 만들어지고 그 사랑의 힘으로 우리 조카들이 살아나고 있잖아요. 너무 놀랍지 않나요? 하면서도 진짜 감격스럽지 않나요? 그러면서 아이들의 고백들을 주면서 아, 진짜 찐 가족이 되어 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 딱 말해주잖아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력하게 매번 컨펌해 주시고 내가 너희랑 함께한다. 너희 힘으로 하는 거 아니다. 내가 다 공급해주고 내가 너희에게 힘을 줄 거다. 이렇게 함께 하심을 보여주시니까 우리가 힘을 내서 이 말도 안 되는 그 광야 같은 길을 개척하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부르시잖아요. 내가 뭐 아니에요. 여러분 한 사람의 섬김으로 이모집이라는 멋진 성전이 함께 지어져 가고 그 안에서 우리 조카들이 살아납니다. 함께 동참해 주시고요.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가셔야 돼요. 북한의 고아들을 살리는 그날까지 우리 같이 힘을 내보아요. 자, 팔십칠 절. 번제물로 바친 짐승은 수송아지가 열두 마리, 숫양이 열두 마리, 일 년 된 숫양이 열두 마리이다. 이 밖에도 곡식 제물이 있다. 숫염소 열두 마리는 속죄 제물로 바친 것이다. 화목 제물로 바친 짐승은 황소가 스물네 마리, 숫양이 예순 마리, 숫염소가 예순 마리, 일 년 된 숫양이 예순 마리이다. 이것이 제단에 기름을 부어서 제단을 거룩하게 한 다음에 바친 제단 봉헌 제물이다. 자, 각 지파가 드린 속죄 제물, 번제물, 화목제물 총계 기록인데 만만치 않죠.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게 뭘 얘기하겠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은 녹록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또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발적으로 너무 감사해서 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그건 쉽지 않다. 헌신이 필요한데 하나님 그 헌신을 사용하시고 또 그 헌신하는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사실 제가 지금 명절 기간이잖아요. 제가 식품회사를 하잖아요. 얼마나 바쁘겠어요. 평소 때도 뭐 잡이 여러 개잖아요. 저는 너무 바쁜데 명절은 몇 배로 더 바쁜 거예요. 근데 이제 토요일 하루를 떼서 간다는 게 저한테 이게 보통 일은 아니죠. 솔직하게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거 매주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했어요. 매주 갈 생각도 안 했고 이모들 다 계시니까 뭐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희 남편도 아, 이거 매주는 불가능하다 계속 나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요, 시간이 지나니까요, 우리 조카들하고 가족이 되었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조카들이 나한테는 어떤 뭐 의미에서는 그래도 아직은 섬겨야 될 대상인데 이제는 가족이 되니까요. 얘네가 보고 싶어서 안 가고는 못 배기는 <laughs> 상황이 된 거예요. 와, 진짜 찐 가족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가 값진 것을 드릴 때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행복을 주세요. 여러분, 한 사람의 인생을 세워도 정말 인생 성공한 거 아닌가요? 근데 그 수많은 보석 같은 아이들을 꾸준히 만난다는 거, 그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 우리가 그렇게 살 때 우리 인생 성공한 거예요. 그것보다 더 큰 성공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아무리 소중한 걸 드려도 거기서 거기고 조그맣잖아요. 근데 이렇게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큰 것, 값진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세요. 열두 지파가 이렇게 질서 있게 연합하면서도 감사함으로 나아가듯이 이모집도 각자 부르신 자리에서 질서 있게 연합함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팔십구 절. 모세는 주님께 말씀드릴 일이 있을 때마다 회막으로 갔다. 그때마다 모세는 증거궤와 속죄판 위에 곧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그 목소리를 듣곤 하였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하, 진짜 너무 부럽잖아요. 모세는 주님한테 말씀드릴 게 있으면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자, 이 지성소라는 곳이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근데 모세는요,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 정도로 모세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누리고 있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너와 이렇게 동행하고 언제든지 이렇게 의논할 거다, 함께 할 거다, 이 말씀의 성취예요. 출애굽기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이잖아요. 지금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에게 문이 활짝 열렸어요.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의 시작을 기도와 말씀으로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초청장을 보내세요. 나랑 함께 가자. 내가 정말 멋진 일을 하고 있는데 함께 하지 않을래? 그 끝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큰 기쁨과 축복이 있다. 함께 생명을 살리러 가자. 이 말씀을 매일 아침 주시는 거예요. 그 초청을 많은 사람한테 하지만요, 안 들려요. 근데 하나님하고 주파수가 맞는 우리 귀에는 이 초청장이 들리고, 들린다고 해도 사실 뭐 스케줄 조정해서 <laughs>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 조정할 수 있는 힘을 함께 주세요. 여건도 함께 만들어 주세요. 우리 주방 봉사하시는 분 중에서 사모님이 계시거든요. 목사님 사모님. 근데 이제 얼마나 바쁘시겠어요. 근데 명절 다음 날 우리가 조카들 명절 파티를 하거든요. 근데 놀랍게 스케줄 조정을 다 해주시더라는 거예요. 시어머니도 이제 명절이니까 같이 지내야 되잖아요. 근데 웬일인지 생일날 미리 하시겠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스케줄이 다 조정이 돼서 그 조카들을 위해서 밥을 해줄 수 있다는 고백을 들으면서, 아, 진짜 하나님은 초청장을 보내면서 모든 환경과 공급을 다 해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확인했어요. 매일 아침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결제받으며 서로를 응원하며 우리를 오이 패밀리로 부르신 그 소명에 응답하며 순종하며 고고싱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하나님 중심으로 살 때 삶의 질서가 생기고 연합할 수 있다. 진짜 그렇지 않나요? 딱 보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중심에 없는 삶은요, 질서, 무질서예요. 무질서. 그리고 남들하고 연합 못해요. 내가 얼마나 잘났는데 지금 저 사람하고 연합을 해요. <laughs> 서로 막 찌르기 바쁘죠. 연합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기적 같은 일이에요. 언제? 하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일 때 가능한 일이에요. 두 번째, 가장 귀하고 값진 것을 드리자. 시간, 재능, 물질, 봉사, 우리에게 있는 가장 귀하고 값진 것을 드릴 때 하나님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축복으로 되갚아 주세요. 세 번째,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자. 초청장 줘도요, 못 받아요. 매일 이렇게 말씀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있을 때 그 초청장이 비로소 보이고 거기에 응답할 힘이 생겨요. 그리고 나 한 사람의 순종으로 우리 가정이 세워지고 공동체가 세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그 멋진 하루로 고고싱해요.